여러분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신 종목이 있어서 오셨을 텐데요. 궁금하신 검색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하고 대응 방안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추천주 역시 기가 막힌 종목으로 뽑아왔고요. 영상 말미에 보시면 실시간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부분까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부분들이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혜택이고요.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프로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간외 거래에서 일지테크 상한가 가고 있습니다. 일지테크 보유자분들 축하드립니다. 그죠? 소리 지르셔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정말 축하드리고 오늘 음봉으로 마감됐는데 일봉상 그래도 오늘 시간에서 엄청난 모습 일지테크 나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호가창 보시면 상한가, 그죠? 상한가인데 무려 상한가예요. 상한가인데 이 부분들이 여러분들 보시면 거래량도 지금 괜찮거든요. 이 십 분 단위니까 잠깐 시간외에서 상한가다. 그럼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 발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죠. 왜 대체, 그죠? 이 종목 왜 상한가 갔을까? 왜 시간에서 지금 달리고 있는가? 이 부분도 여러분 누구보다 제가 발빠르게 체크를 해드릴게요. 제가 그 준비를 좀 했고요. 지금 일지테크가 여러분들 시간에 상한가 가는 부분들은 일 분기 실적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일 분기 올해야, 올해. 올해 일 분기 이십삼 년 일 분기 실적 성적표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실적 발표 시즌이어가지고 내가 지금 보유한 애지중지한 종목들이 만약에 실적이 잘 나왔다. 그럼 바로 일지테크처럼 이렇게 그냥 급등 뽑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예상치보다 좀 덜 나왔다. 그죠? 덜 나왔다 그러면 실적 발표 이후에 이렇게 좀 꼬꾸라지는 게 여러분 최근 이번 지금 최근 뭐 지난주 이번 주 다음 주 이런 구간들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오늘 실적 발표하는 종목들 굉장히 많은데 그 부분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고요. 일지테크에 대한 투자 포인트로 제가 일 분기 실적 발표에 대한 부분도 잡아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일 분기 일지테크의 실적 성적표 봐야겠죠? 그럼 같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 분기 실적은 어떻게 나왔는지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 쉽게요. 정리를 딱 해왔습니다. 자, 요렇게 보이시죠? 잘 보이시죠? 보시기 깔끔하죠? 누구보다 발빠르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우리 일지테크 중요한 종목인데 일지테크 일 분기 실적이에요. 일 분기 실적인데 지금 보시면 와우, 이거 뭐 뭐라고 표현할까? 그죠? 와우라는 말도 좀 모자랄 정도로 너무너무 잘 나왔죠. 실적 보시면 지금 매출액 여기 보시면 여기가 여러분들 연결 기준입니다. 연결 기준, 여기가 별도 기준 이렇게인데 나눠서 보시더라도 여러분 지금 매출액이 지금 늘어난 부분들 기준 여러분 뭐냐 하면 일 분기잖아요. 지금 보세요. 요거 일 분기인데 일 분기인데 작년도 일 분기하고 비교를 하는 수치예요. 전분기가 아니고 작년도 일 분기하고 비교를 한 시-, 수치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보시면 작년도 일 분기랑 기점으로 봤을 때 매출액은 육십 퍼센트 연결 기준으로 육십 퍼센트 이상 늘었고요. 육십오 퍼센트 늘었고 영업이익하고 순이익 대 부분들 놓고 보면, 자, 지금 다 싸그리 흑자 전환됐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흑자 전환, 흑자 전환. 근데 여러분 보시면 지금 작년도 연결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작년도 일 분기에 영업이익이 육억 정도 적자, 순이익 구억, 뭐 십억 정도 적자였는데 엄청나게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습니다. 지금 보세요. 영업이익도 지금 오십오억 남겼고요. 순이익도 육십이억이 나왔어요. 엄청난 수치입니다. 그렇죠? 단순히 흑자 전환으로 표현해 모자랄 정도로 엄청나게 지금 늘었다, 이 말씀 드리고, 자, 별도 기준으로 좀 넘어와서도 봐도 훌륭합니다. 영업이익 지금 보시면 백오십 퍼센트대, 백오십사 퍼센트 늘었고, 그리고 순이익도 보시면 백구 퍼센트, 매출액 팔십 퍼센트나 늘었어요. 와, 요즘 이런 정도 성적표 내는 회사들 정말 어렵죠? 없어요, 찾기가. 너무 어려운데 우리 일지테크가 여러분 해냈습니다. 그 실적을, 와, 정말 이거는 여러분들 이 정도 우리 흔히들 주식하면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 정도면 여러분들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불러도 모자르지 않겠죠? 어, 너무 잘 나왔습니다. 정말 잘 나왔어요. 뭐 한쪽 혹은 매출액만 좋아지거나 영업이익, 뭐 순이익 중에 하나만 좋아진 게 아니고 매출액이면 매출액, 영업이익이면 영업이익, 순이익이면 순이익 다 좋아진 측면, 그죠? 그래서 일지테크 그동안에 마음고생 하셨던 주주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자, 일 분기 실적이 이렇게 눈에 띄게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다는 얘기는 향후 기대감을 키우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이 실적이 발표됨과 동시에 이 정도 성적표면 주가의 반응이 와야죠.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에서 이렇게 내달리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전반적으로 지금 일지테크가 갖고 있는 부분들은 우리가 또 포인트 삼아야 되는 건 여러분 뭐냐면, 자, 사업 내용 보시면 여러분들 뭐가 나옵니까? 뭐가 요즘 아주 핫하죠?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무슨 회사인지. 자, 바로 섹터가 어디야? 얘는 자동차잖아요. 자동차 부품 쪽은 지난주 시세 너무 좋았고요. 주도 섹터였습니다. 그렇죠? 이번 주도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만 거기에 지금 얘는 플러스 알파로 뭘 가져간다? 실적. 이게 서프라이즈로 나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는 목표가가 여러분 어떻게 나오겠어요? 시기적인 부분으로 봐서, 자, 재료가 자동차 부품 주도에 지금 실적까지 날개를 달았으면 얘 일지테크는 더 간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 그럼 오월달 지금 후반부, 오월 이번 주하고 다음 주죠. 자, 보세요. 이번 주, 그다음에 다음 주에 기대치가 더 남았다. 상승 쪽으로 이렇게 보는 겁니다. 해석을. 그러면 일지테크에 대한 부분들이 여러분들 정확하게 얼마까지 목표가를 봐야 되고 얼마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내가 이거 아 노리던 종목인데 아쉽지만 못 샀고 지금 수급이 붙어서 시간에서 내달리기 시작하면 나 내일 아침부터 매수를 들어가가지고 전략을 잡으시겠다 이러신 분도 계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매수 매도 전략이 굉장히 발빠르게 필요한 시점이고요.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되는데 이 부분을 여러분들 혼자 하시기가 녹록치는 않으실 겁니다.
아무래도 내수급이 굉장히 몰릴 수 있고 거래량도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혼자 하시기 어려우실 거고요. 이 부분도 제가 여러분들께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여러분들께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 이거 돈 받는 거냐? 돈 당연히 안 받으시고 무료로, 돈 내실 필요 없으세요. 무료로 제가 해드릴 거고, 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있으시죠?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바로 요 번호로 일지테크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요 종목명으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일지테크가 갖고 있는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요런 향후 대응 전략에 대한 부분들 제가 싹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 제가 다 무료로 해드릴 거고요. 무료로 여러분들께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엄지척 버튼 있으시죠? 화면 아래 따봉 버튼, 어, 그거 눌러주시고 좋아요 버튼이거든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제가 일지테크에 대한 부분들, 부분들 발빠르게 대응해서 전략 잡으실 수 있게 안내해 드릴 거고, 그리고 일지테크 외에도 제가 좋은 종목들 채널에 계속적으로 업로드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꼭 챙겨보시고, 어, 여러분들 혼자 주식하시기에 원래 어려우세요. 여기 보시면 주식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적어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화면 오른쪽에 보시면 수익률 어마어마하죠. 최근 제가 유튜브에서 소개해드린 종목들 수익률 적어드렸는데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감사 인사도 많이 해주시는데 영상 통해서 저 역시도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요. 앞으로도 제가 좋은 종목들 채널 통해서 꾸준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그렇고요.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드린 부분들은 바로 일지테크예요. 일지테크에 대한 향후 대응 전략, 이 부분들 여러분들 문자 주셔가지고 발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오늘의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투자 포인트 잡기 전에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 현황 확인해 보겠습니다. 제가 사월 육일 날 유튜브에 종목을 소개해드렸고요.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왔고 무려 백 퍼센트라는 놀라운 수익률 안겨드렸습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 케이비지였고요. 일봉상 보시면 제가 바로 이 자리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단기 급등 시세 확인시켜드렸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지 말고도 수익난 종목들 많은데 추가적으로 더 확인을 해보면 삼월 이십일일 날 제가 조일알미늄 종목을 공개를 해드렸고 이 종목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칠십이 퍼센트 수익, 그리고 사월 칠일 날 디젠스도 단기 급등 시세 나오면서 무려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확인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월 십일 날 현대 비엔지스틸 역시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역시 시세 좋았고요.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사십 퍼센트라는 급등 시세 나와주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요, 제가 최근에 소개시켜드린 종목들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는데 이 종목들보다 회사 내용과 기대 수익률 자체가 더 큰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에 대한 투자 포인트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종목은요, 바로 반도체 섹터에 해당하는 종목이고요. 반도체 해당 장비 분야에 있어서 전 세계 유일한 독점 기술을 보유한 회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실제로 이 회사가 우리나라에 존재를 하고요. 그 회사가 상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뛰어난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다 보니까 영업이익률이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이고요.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영업이익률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회사 내용이 튼튼하다 보니까 주주 구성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주요 주주에 대한 부분들을 들여다보니까 대기업 창업주의 투자회사가 최대 주주로 있고요. 그리고 반도체 중견기업이 이대 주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요 주주에 대한 구성도 역시 탄탄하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추가적인 내용을 보면 기관에서 이 종목 가만히 둘 수 없겠죠. 최근에 기관에서 엄청난 폭풍 매수세 들어오면서 기대감을 더해주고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요. 기관에서 어느 정도 매수세를 나타내는지는 제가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 중요한 투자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렇게 좋은 내용들이 있는 회사인데 이 종목이 최근에요, 여러분들 아름다운 눌림목의 기회를 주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종목 제가 자신 있게 뽑아왔고요. 추가적인 내용들은 제가 중간중간 계속적으로 이 종목에 대한 관찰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에 대한 월봉 차트 여러분들 제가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 삼월 달에 엄청난 매수세 유입된 부분들 확인이 되시고요. 삼월 달에 왔던 이 매수세, 이 급등세는 거의 두 배의 상승 탄력도를 보였었습니다. 그때 상승 폭이 무려 구십육 퍼센트나 됐었습니다. 그만큼 탄력도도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매력으로 봐야 되는 거는 바로 지난 사월 달에 월봉상 음봉 나오면서 쉬어줬다는 부분들, 투자 기회를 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오월 달 이후에 월봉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가 충분히 확인해 볼 만한 회사 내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종목 자신 있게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방금 보여드린 월봉 차트도 굉장히 매력적이지만 추가적인 내용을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짚어드릴 테니까요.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월봉 차트 이후에 봐야 되는 부분들은 주요 주주에 대한 현황인데요. 최대 주주에 대한 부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기업의 창업주 분께서 투자하신 투자회사가 지금 최대 주주로 들어와 있고 지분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보유 중입니다. 그리고 이 대 주주로 들어와 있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블럭 처리를 해놨지만 이름만 대면 알만한 중견기업이 들어와 있고 십구 퍼센트 이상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으면서 최대 주주와 주요 주주가 정말 빵빵하게 구성되어 있다, 튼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걸로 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제가 투자 포인트로 잡아드린 이런 사항들이 굉장히 매력도가 좋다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종목이 궁금하시면 어려운 부분들 없으시고요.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준비한 오늘의 종목 시원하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기관에서 폭풍 매집 중인 사항들 현황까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오늘 기점으로 해가지고요, 최근에 매수세가 유입되는 부분들 기관 중심으로 제가 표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보시면 여러분들 금융투자, 그리고 보험, 그리고 투신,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굉장히 다양한 기관 주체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연속적으로 계속해서 급하게 매수 들어오는 느낌이 강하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이 부분들 여러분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매수한 수량만 놓고 보면 무려 백십오만 주 이상입니다. 기관에서만요. 엄청난 매수세 눈에 보이시죠? 이렇다시피 기술력이 뛰어나고 수급, 차트 뭐 하나 빠질 것 없이 완성되어 있는 종목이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하는 종목이고, 이번 오월 달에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확인하고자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으시고요. 다시 한번 안내를 해드리면 공일공 오팔육오 사일삼사 번으로 오늘의 종목이라는 문자 주시면 제가 오늘 뽑아온 자신 있는 이 종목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